기도하세요. 기도할 때 기도하세요. 우리가 이게 어, 사랑한다는 건 뭡니까? 복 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누차 말씀드린 여러분, 복을 받고 싶은데 못 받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기도하는 게 그런 거예요. 네? 네, 기도할 때 꼭 딴 생각하지 말고 딴 짓 하지 말고 스물네 시간 중에서 기도 시간이 많아야 돼요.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또 기도하며 하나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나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병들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합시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저께까지만 해도 날이 꾸물꾸물하고 또 비도 조금씩 오고 그랬는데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오늘 낮에는요 이십 도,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이십칠 도까지 올라간대요. <laughs> 이제 저기 옷차림 두껍게 입으셨네요. 잘하셨어요. 조금 더 벗으시면 돼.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오늘도 믿음, 소망, 사랑 앞에 앞으로 기도합니다. 손 모으고 기도하세요. 기도해야 돼요. 네, 눈 감고. 안 그러면은 네, 복을 많이 받아야 될 텐데, 네? 도와주세요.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그러지 도와주죠, 그렇죠? 네, 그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단잠을 깨워주시고 아침에 일어날 수 있는 또 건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저희들도 사랑하는 사람들로 떠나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 합력해서 또 자원봉사자로 또한 쌀로 또한 빵으로 음식으로 이렇게 또 서로 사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또 각자 시간을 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늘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 네. 오늘 도시락하고 또 이렇게 식료품 좀 가져나왔으니까는요, 하나씩 가져가세요. 천천히 가시라고 했죠, 제가요.
그대가 내 주셨으니 나 주 늘 기쁘다. 나 주 늘 기쁘다.
손 주시면서 줄 조절하고 그 앞에 계시지 말고 조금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주시라고 하시는 분들이 막 나와서 좀 주문하시면 줄 되시잖아.